저희 한의원에서는 설진기라는 진단기기를 통해서 환자분들의 혀를 관찰해 왔습니다. 혀를 보고 병을 진단하는 설진은 맥진과 함께 전해져 온 한의학적인 진단 방법 중 하나로 혀의 색은 혈액 성분과 혈액순환 기능의 상황을 반영하며 혀의 모양과 크기는 영양 상태와 수액대사 상태를 나타냅니다. 혀의 백태는 소화와 영양 흡수 기능을 반영합니다. 그동안 이명 환자분들의 혀사진을 모두 모아서 데이터화했더니 8가지 유형으로 크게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심화, 심허, 간화, 위허, 간허, 기혈양허, 습담, 신허 이렇게 8가지 유형으로 이명 환자의 혀 상태를 분류할 수 있었고 각 유형의 가장 치료율이 높았던 처방들을 복용하기 쉽게 알약 또는 시럽 형태로 만들어 간편하게 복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혀를 통한 진단 방법은 환자분께서 꼭 병원에 내원하시지 않아도 혀 사진만 보여주셔도 진단이 가능하고 또 상태의 변화와 호전도 본인의 혀 상태를 거울로 보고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8가지 유형별로 상세한 내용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